안녕하세요, 노루모이센입니다. 오늘 노루모이센 만리포 해수욕장과 천리포 해수욕장 있는 곳이라고 하네요. 이곳에 토지가 있다고 해서 지금 찾아왔는데요. 토지를 한번 구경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송현리 방면으로 좌회전입니다. 이어서 약 160m 전방에 우측 방.
태안군 소원면 송현리 쪽을 들어왔는데요. 지금 이곳이 마을버스가 들어오는 데고요. 지금 요 토지입니다. 요 토지가 247평인데요. 이 토지가 지금 공매로 지금 나와 있네요. 나와 있는 상황인데, 여기는 서해안 바다가 지금 얼마 안 멀고, 요 들어오는 초입이 만리포하고 천리포 해수욕장 가는 진입로에서 얼마 안 떨어져 있는 곳이네요. 토지는 보다시피 사각형으로 해서 이렇게 돼 있는데요. 지금 현재 여기 보니까는 양파를 심어 놓은 것 같아요. 양파를 이렇게 심어 놨고, 요 옆에는 이렇게 하우스가 있고, 주변에는 보니까 펜션들이 많이 있습니다. 주변은 거의 이렇게 펜션이 쭉 위치해 있고, 여기서 바다가 요 앞집 멜로 요 높이 지으면은 바다 view가 보이고요. 이렇게 뭐 아주 명확하게 토지는 보이네요. 집 짓기는 아주 좋을 것 같네요. 서해안 쪽에 해변가에 집 짓고 이렇게 시골 생활 하기는 좋은 곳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하네요. 근데 이제 마을 안에 이렇게 들어와 있는데 마을들이 많이 붙어 있는 게 아니고 이렇게 떨어져 있기 때문에 그것도 조금 장점이라고 봐야 되겠네요. 주변에 또 이 펜션 하는 분들은 다 외지에서 들어오신 분들이겠죠. 그렇기 때문에 조금 더 유리한 부분도 있을 것 같고요.
이렇게 지금 바로 이 도로에 접해 있어 가지고 이 앞에 수목이 있는데 이 수목도 아마 전부 다 포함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아이고, 이 녀석들, 아이고. 지금 이게 지금 지방도입니까?
예?
지방도입니까?
그건 잘 모르겠습니다.
아, 그렇습니까? 요 버스는 들어오죠, 그죠?
예, 예.
자, 이곳을 좀 영상에 담아 봤는데요. 하늘에서 한번 드론 영상으로 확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물건지로 한번 살펴보도록 할까요? 경매 번호는 2021년 10480-001번이고요. 소재지 충청남도 태안군 소원면 송일리 641번지입니다. 물건 용도는 토지고요. 지금 현장에서 봤듯이 전으로 이용되고 있고요. 지금 현재 입찰 준비 중입니다. 아직까지 나와 있지는 않고요. 토지 면적은 247.748평이네요. 그리고 위임기관은 서산세무서입니다. 감정가를 한번 살펴볼까요? 6,552만원이네요. 현재 유찰이 된 게 없기 때문에 최저 입찰가가 100%고요. 처분 방식은 매각입니다. 입찰 일시를 한번 살펴볼까요? 입찰 일시는 22년 3월 7일 10시부터 22년 3월 8일 17시까지고요. 개찰 일시는 3월 10일 11시부터 3월 14일 10시까지입니다. 입찰 정보를 한번 살펴볼까요? 이건 인터넷 입찰입니다. 인터넷으로 입찰을 보실 수 있는 장점이 있고요. 지금 이게 쭉 나와 있죠. 1에 이렇게 쭉 나와 있는데요. 제일 마지막까지 3200만원대까지 떨어질 수 있네요. 임장 때 확인했듯이 물건지는 이렇게 해서 사다리 모양으로 이렇게 되어 있었죠. 이 물건지고요. 그리고 바로 이 부분에 위치해 있었고요. 이번에는 개항도로 한번 살펴볼까요? 태안 쪽에서 진입한 부분이 이 부분입니다. 이 부분이 토지 모양은 사다리형 모양으로 되어 있는데요.
이 부분이 기죠. 도로변에 위치하고 있는 부분입니다. 뒤에 임장 갔을 때 보면 이렇게 붙어 있었죠. 토지가 이렇게 붙어 있는 부지는 다른 지분이기 때문에 여기는 아니라고 봐야 됩니다. 그래서 요 앞부분, 요 사다리 모양 입찰을 받게 되시면은 요 부분을 정확하게 측량을 하셔야 될 겁니다. 이번에는 토지 이용 계획 확인서를 확인해 보도록 할까요? 충청남도 태안군 소원면 송일리 641번지고요. 지목은 전입니다. 면적은 819제곱미터, 지구는 계획관리지역이고요. 다른 법령에 따른 지역 지구 등 참고해 주시고요. 그리고 임장을 다녀왔지만은 토지 모양이 이렇게 되어 있죠. 사다리형 모양으로 되어 있고, 기타 사항을 한번 살펴볼까요? 본건은 충청남도 태안군 소원면 송일리 소재 법계마을 내에 위치합니다. 본건까지 차량 진입이 가능하며 인근으로 버스 정류장이 소재하는 등 교통상황은 보통시 된다고 해놨죠. 본 사건은 사다리 평지의 토지로서 전으로 이용 중입니다 해놨는데요. 이 부분이 지금 중요합니다. 입찰 전 알아야 할 주의사항 해놨죠. 농지죠. 요즘 농지법이 개정돼 가지고 조금 까다롭답니다. 전, 답, 과수원 등에 대해서는 농지법 제8조의 규정에 의거 농지 취득 자격 증명을 발급받을 수 있는 개인과 농업법인만이 소유권 이전 등기를 받을 수 있고, 농지 취득 자격증을 발급받지 못하는 개인이나 일반인이 농지를 낙찰받은 후 농지 취득 자격 증명을 발급받지 못하여 소유권 이전 등기를 할 수 없더라도 매각 결정은 취소되지 않으므로 입찰자 책임하에 사전조사하고 입찰에 참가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해놨죠. 이 말씀은 무슨 말씀이냐면은 요즘 농지법이 좀 강화되다 보니까 내가 이 농지를 구입해서 그곳에 농사를 지을 수 있는지 없는지 그걸 확인하는 절차가 강화됐다고 보시면 됩니다. 내가 농지 취득 자격 증명을 받을 수 있는지 없는지 그걸 지역 면사무소 가셔가지고 필히 확인하시고, 그리고 임장도 한 번 더 다녀오시고 해서 결정하시기 바랍니다. 바닥까지는 약 319m 정도 되고요. 도보로는 약 4분 정도 소요된다고 하네요. 참고하십시오.
태안읍이역입니다. 태안읍이역이고요. 태안읍에서 32번 국도를 따라서 만리포, 천리포 해수욕장으로 진행을 하다 보면은 한 물건지는 이곳이 되겠네요. 그리고 여기서 조금 더 가면 만리포 해수욕장과 천리포 해수욕장이 위치해 있고요. 구독자와 시청자 여러분들 중에서 충청남도 쪽으로 시골 생활을 한번 해보겠다고 계획하고 계시는 분은 이번 물건도 눈여겨보시면 되겠네요. 이번 물건이 조금 부담이 되신다고 생각하시는 분은 관심을 가져 두셨다가 한 1차, 2차 유찰이 되고 난 다음에 관심을 한 번 더 가져보시는 것도 어떨까 하는 생각이 드네요. 오늘 영상도 노루모이센TV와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